치료가 끝났습니다.
다행이다. 아까 다쳤을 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나도.
나도.
걱정시켜서 미안해.
제미니 크리스탈을 가져간 건 게코라는 정체불명의 악당이야. 트럭트럭은 미스터 블랙을 떠나 게코 밑으로 들어간 것 같아. 문제는 제미니 크리스탈 때문에 강력한 지진이 났으며 빨리 못 찾으면 상상도 못할 대재앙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야.
상상도 못할 재앙이라면.
간단히 말해서 우루루 행성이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거란다.
아, 그래서 엄마가 여기 오신 거군요.
혹시 모를 재앙에 대비해 고고가디언을 조종하라는 임무를 맡았단다. 무엇보다 제미니 크리스탈을 빨리 찾아야 해.
어?
제미니 크리스탈은 지하 깊숙한 곳에 있는 제미니 골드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우루루 행성에 에너지를 주고 있어. 만약 둘 중 하나가 사라지거나 거리에 변화가 생겨서 힘의 균형이 깨지면
어?
우루루 행성은 멸망을 하게 될 거야.